はい, 안녕하십니까. 에, 그레이스 아카데미는 아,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본에 에, 복음을 전하고 소그룹 성령 공동체를 만들므로 효과적으로 일본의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처음 시작한 것은 이천십이 년 오월에 시작했습니다. 그레이스 아카데미가 설립된 목적은 어, 지금 가장 복음화율이 예, 참으로 세계에서 가장 저조하다고 볼 수 있는 일본의 선교 현실에서 어떻게 하는 게 효과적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우리는 성경의 그 진리와 그 지혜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연구를 해보면은 사도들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환경이 열악했던 그런 로마 시대에 그들은 무언가를 전하고 복음을 확장했고 교회가 지중해 연안, 소아시아 여러, 여러 곳에서 세워지고 하나님의 제자들이 양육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그것을 여러 면에서 연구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들은 뭐, 어, 그 당시에 열악한 환경에서 많은 그런 경, 에, 도, 어, 돈을 가지고 다닌 것도 아니고 큰 건물을 만든 것도 아닌데 그들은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살아서 움직이며 확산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린 복음과 부활과 성령의 역사를 구체적으로 전하, 전하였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곳에는 고넬료의 집과 같이 성령이 임하게 되었고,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성령의 아름다운 공동, 공동체를 이루었고 세례를 받았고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바울이 디모데와 디도를 제자화시키고 아, 여러 제자들을 함께 팀워크로 일하면서 훈련시킨 걸 볼 때 그 성령 공동체가 이 복음을 잘 전하게 함으로 이루어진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 성령 공동체, 이것은 교회의 모체가 되는 건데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생명체, 제일 처음에 생명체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레이스 아카데미는 이러한 아, 그리스도의 피 흘린 복음과 또한 성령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는가, 이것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이 은혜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은 아, 이 복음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어, 정리할 수가 있을까? 그리고 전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소그룹 성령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을까? 이거에 대한 지혜를 구하며 배우게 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아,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서 진정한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구체적으로 공부하고 또 그 복음을 기초로 해서 아름다운 성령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초석을 놓는, 그래서 일본이 복음화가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좋은 지혜를 함께 연구하며 얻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많은 분들의 참여를 적극 환영하고 기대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